대한민국 차세대 전투기 사업은 차세대 대한민국 공군용 전투기 개발 사업이다. 케이에프엑스 사업 또는 보라매 사업으로 성능은 에프 십육 플러스 알파 즉 사월 오일 세대 전투기로 시작되어 향후 내부 무장창 장착 등의 추가 개량으로 오 세대 전투기 수준으로 향상될 예정이다. 타당성을 분석할 시기에 당시 대한민국 공군의 수요 물량으로는 다 산을 맞출 수 없다는 우려가 있었으나 인도네시아의 사업 참여로 이 우려에 대한 부담은 다소 경감되었으며 그 결과 케이에프엑스는 탐색 개발과 체계 개발 등이 진행되고 있다. 게다가 대한민국과 파트너국인 인도네시아 가공동 개발하는 사업이므로 유로파이터와 그리펜 전투기의 사업 추진 방식과 어느 정도 유사하다. 진행 상황으로는 이천십사 년부터 이백억 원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일 년까지 팔조여 원을 투입해 한국형 전투기 백팔십여 대 양산을 목표로 개발하고 있다. 케이에프엑스 사업은 이백십팔 년 기본 설계를 마무리하고 이천십구 년까지 상세 설계를 진행해 이천이십일 년 시 제일 호기 출고, 이천이십이 년 초도 비행을 목표로 하고 있고 이천이십오 년 양산을 시작하여 이천이십육 년부터 실전 배치가 될 예정이다. 최근 씨디알 세션이 끝난 후 케이에프엑스에 대한 알디 앤드 엔유 정보 공개. 상세 설계 프로세스의 약 칠십팔 퍼센트를 차지하는 일 이천 페이지의 상세 설계도 중 구천삼백 페이지가 완성되었습니다. 정확한 규격, 이 분류되어 있지만 케이에프엑스의 레이더 단면은 약 영 점 오 제곱미터라고 한다. 글로벌 세큐라이티에 따르면 에프에이 십팔 에프와 레펄 이알씨에스는 약 일 제곱미터입니다. 에프 십오는 이십오 제곱미터, 에프 삼십오는 각각 영 점 영영오 제곱미터입니다. 케이에프엑스는 추가 개발을 염두에 두고 설계되었습니다. 내부 무기 베이를 위한 공간이 확보되어 있으며 이론상 케이에프엑스는 본격적인 오 세대 전투기로 개발될 수 있습니다. 케이에프엑스비 라크 공 슬래시 일 용구성 요소의 약 육십오 퍼센트가 한국에서 개발되었습니다. 이것은 아마도 스웨덴 그리펜과 비슷한 비율일 것입니다. 스웨덴 그리펜은 또한 토착 성분과 외국 성분의 건강한 혼합을 사용합니다. 한국이 이천십오 년에 에프 삼십오 에이를 구매하기로 결정했을 때 록히드 마틴은 이 다섯 가지 범주의 기술 이전을 약속했다. 그러나 미국 정부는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아이알에스티, 이오티지피 및 통합 이더블유 제품군의 네 가지 범주 이전을 거부했습니다.
한화 시스템 이 개발 중인 케이에프엑스의 에이이에스에이 다기능 레이더는 비특정 알씨에스 목표 대비 십일 점 영 킬로미터 범위의 일 공팔팔 개 모듈을 보유하고 있다. 에프 삼십오의 레이더에는 일, 이십 영 개의 모듈이 있습니다. 케이에프엑스 레이더 용단일 십육 레이더 모듈 세트는 약 사십오 영 영 달러입니다. 수입 모듈 비용은 달러 팔십 영 공공입니다. 케이에프엑스 레이더 프로토타입은 이미 이엘티에이 시스템과 협력하여 이스라엘에서 지상 및 항공 기반 테스트를 완료했습니다. 올해 십일월 한국에서 테스트를 시작하고 이백이십삼 년 케이에프엑스 프로토타입 항공기에 설치될 예정이다. 케이에프엑스의 외부 디자인은 에드디가 첫 번째 디자인을 선택한 이후 구 번의 큰 변화를 겪었다. 케이에프엑스의 무게는 일 이 점 일 톤이었지만 무게는 오백십 킬로그램 감소했습니다. 총 이백삼십 천 개의 개별 구성 요소를 세심하게 설계해야 했습니다. 표준 자동차에는 약 이십에서 삼십 영 개의 부품이 있습니다. 천이백오십 명의 엔지니어가 케이에프엑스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최초의 프로토타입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최초의 팔 개의 생산 모델이 이천이십육 년에 공군에 제공될 것이지만 대부분의 국가에서 오에서 팔 년 동안 테스트를 수행하기 때문에 지연될 수 있습니다. 콕핏의 모습인데요. 바로 앞에 시원스럽고 큰 디스플레이가 있고 여러가지 버튼들과 사출좌석도 자세히 보이네요. 최종 모습은 아닐 거겠지만 앞으로 더욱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길 바랍니다. 앞에 허드가 있는 것으로 보아 에이치엠디를 도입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좀 아쉬운 부분이네요. 앞으로의 추세는 에이치엠디가 기에 케이에프엑스에서도 이 기능을 추가해서 개발이 되면 좋겠습니다. 기술 개발하시는 분들 이 에프 삼십오의 에이치엠디를 카피해서라도 개발해 주시면 하는 바람입니다. 파이팅! 혹시나 후티와 에이치엠디의 차이를 모르시는 분들은 아래의 이미지를 보시면 확실히 아실 겁니다. 에이치엠디는 영화 아이언맨에서 자주 보시던 거라 쉽게 이해하실 듯합니다. 여기까지는 아니더라도 카피본이라도 만들면 좋겠습니다. 아래의 실물 스케일을 그대로 재현한 실물 mockup을 촬영한 동영상을 보시죠. 우리 공군의 차기 전투기 실물 모형이 처음 공개됐다.
KF-X의 실물 모델은 정부와 서울국제항공우주 및 방위산업전시회가 십사일 경기도 성남 서울공항에서 개최하는 서울 에이디엑스 이천십구 프레즈 에스데이에서 모습을 드러냈다. 이천이십일 년 시제기 제작을 목표로 개발 중인 KF-X 사업은 공군의 노후 전투기를 대체하는 사업이다. 쌍발 엔진 전투기를 국내 기술로 백이십 대를 개발한다. 사업비 규모 가총 십팔조 원으로 건군 이래 최대 규모의 무기 개발 사업이다. 한국항공우주산업에서 제작하는 KF-X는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시제기를 완성할 예정이다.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부터 시험 비행과 보안, 작업 등을 거쳐 이천이십육 년까지 개발을 마무리할 계획이다. 아래는 에프 투이와 에프 삼십오의 무기 탑재와 내부 무장창에 대한 비교 자료들입니다. 스텔스 기능을 유지할 때와 아닐 때의 차이를 비교하는 것도 재미입니다. 왜냐하면 KF-X의 최종 목표가 오 세대 전투기의 기능들을 테니까요. 기존의 오 세대 전투기들과의 비교를 통해 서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적국의 레이더망과 공중전력이 유지되는 상태라면 스텔스 기능을 유지하고 적진으로 들어가야 하겠지만 그 이외의 경우에는 굳이 스텔스 기능을 유지할 필요가 없어지겠죠. 그렇게 되면 내부 and 외부의 무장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겠죠. 내부 무장창에 대공미사일과 제이디에이엠으로 보이는 것까지 여러 발의 무기를 내장하고 있습니다. 평상시에는 내부 무장창이 닫힌 상태로 스텔스 기능을 유지하다가 적기 목표물이 발견하거나 무장창을 열고 무기를 발사한 후 다시 닫아서 스텔스 상태로 돌아가게 되겠죠. 에프 삼십오 전투기에 탑재 가능한 무기들 모습. 시로키 드마틴. 위의 모습을 보시는 것처럼 엄청난 양의 무기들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저것들을 한꺼번에 탑재하는 것은 아니고요. 최대 탑재량만큼을 장착하겠지요. 다양한 종류의 무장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진이네요. 마지막으로 가상의 적기를 상대로 하는 KF-X의 활약을 동영상으로 감상해보시죠. 이천이십 년대 중반부터 영공 수호에 나설 한국형 전투기의 시제기 제작, 이 개시됐다고 방위사업청이 이십육 일 밝혔다. 방위사업청 측은 최근 제작사인 한국항공우주산업과 공군 등 정부, 민간 전문가들이 참석한 상세 설계 검토 회의에서 KF-X 설계에 군의 요구 조건이 모두 반영된 것으로 결론 내렸다고 전했다. 이에 따라 KF-X 시제기 제작에 착수하기로 했다는 것. 앞서 군은 이천십육 년 일월부터 KF-X 개발에 착수해 지난해 유월 기본 설계를 완료한 뒤 현재 세부 상세 설계를 마무리 짓고 부품 제작을 진행 중이다. 카이에서 제작하는 KF-X 시제기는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 완성된다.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부터 백여 차례의 시험비행과 보완 작업 등을 거쳐 이천이십육 년까지 개발을 끝낼 계획이다. KF-X 사업은 공군의 노후 전투기를 대체하는 에프 십육급 이상의 국산 전투기를 국내 기술로 개발해 일 이십 대를 양산하는 내용이다. 사업비 규모 가총 십팔조 원으로 건군 이래 최대 규모의 무기 개발 사업이다. 공군은 다음 달 개최되는 서울국제항공우주 및 방위산업전시회에 실물 크기의 KF-X 모형을 전시할 예정이다. 미국 공군처럼 한국 공군의 전투체계도 하이엔드급, 미들급, 로우급으로 전력을 구성해 공대공 공대지로 임무를 나누어 맡음. 천구백육십일 년부터 공산 진영에서 한국의 영공을 지키던 에프사 팬텀의 멀티롤 전투기가 퇴역하는 자리를 이천오 년부터 동북아 최고 전력의 에프 십오 케이가 다목적기로 대체. 이천십팔 년부터는 에프 삼십오 이 사영대가 인도되기 시작해 하이엔드급을 담당하고 에프 십오 케이 가미들급으로 운영될 예정. 그렇게 십구칠십 년대부터 백구십팔 년대까지 에프사가 하이, 에프오와 제공호가 로로서 짝을 이뤘고 십구구십 년대부터는 에프 십육의 필승보라매 사업으로 도입되면서 에프사, 에프 십육, 에프오의 하이, 미들, 로우급으로 운영. 이천오 년부터는 동북아 최강의 에프 십오 케이와 함께 에프 십육 파이팅 팰콘이 하이와 미들을 맡고 에프오는 이천이십 년대부터 퇴역 예정. 케이에프엑스는 개발 당시부터 사 세 대전투기인 에프 십육 알파를 지향했고 이제 대한민국의 영공은 하이급 에프 삼십오 이 미들급으로서 케이에프엑스가 에프 십오 케이와 함께 영공을 지킴. 이천십사 년 방추위에서 체계 개발 기본계획을 승인. 이는 미국 이사대 핵심 기술의 이해를 거부해 이를 자체 개발해내야 KF-X 기체를 보유할 수 있는 도전을 시작. 그 외 삼 대 핵심 부품 아이알에스디, 이오티지피, 이더블유 수트 이 개발도 모두 순조로운 것으로 전한다. 한화시스템이 세계 사업을 샵엘아이진엑스 원도 이더블유 스위티의 체계 개발을 맡고 있음.
핵심 기술들을 케이에프엑스와 체계 통합하고 완제기를 제작하는 것은 한국항공우주의 몫으로 이천십팔 년과 이백십구 년 각각 기본 설계와 상세 설계를 완결했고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시 제일 호기가 출고될 예정이다. 불과 일 년도 남지 않았음. 이천이십이 년 초도 비행을 시작으로 각종 테스트가 진행되고 이천이십오 년 양산을 시작해 이천이십육 년 KF-X 블록 일의 실전 배치가 시작됨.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팔 년 공대 공미사일만을 장착한 블록 씨케이 원 양산을 시작으로 케이에프엑스는 이백십구 년부터 블록 이로서 공대지 공대 함미사일을 무장해 미들급의 용도로서도 작전을 수행하게 됨. 이후 블록 삼에서는 내부 무장창을 적용해 스텔스 성능을 보강하는 등 사월 오일 세대에서 오, 영 세대를 향해 진화할 예정이라는 풍문 및 기대가 있음. 미국의 수십 년 앞선 기술력의 하이엔드급 기체는 국외 구매가 불가피하지만 이를 양수자로서 보완할 미들급과 로우급 기체를 한국이 직접 제작하고 유지 보수에 엘씨씨를 낮추는 실용적 의미. 장차 한국군의 소요에 따라 기체를 개량하고 발전시킬 수 있으며 한국산 유도탄, 레이더 등의 무기체계를 개발해 과도한 비용과 허락을 구할 필요 없이 우리 플랫폼에 붙여갈 수 있음. 즉, 성능을 개량하고 업그레이드하는 과정에서 한국 방위 산업의 전반의 기술 개발을 유도하는 시너지 효과도 기대할 수 있는 것. 공대지의 블록 일 이후 블록 이 양산에서는 한국산 공대공 미사일이 채택될 가능성도 있으며 케이에프엑스를 위해 개발된 에이에스에이 레이더는 에프 십오 케이, 케이에프 십육에 도교체 설치된다. 티 오십의 성공적인 운용과 국외 수출 사례들처럼 그 이후에는 주변 국 및 기타 국가들의 수요가 있는 미들급, 로우급 전투기 수출 시장에서 외화를 벌어오는 효자 상품이 될 가능성이 큼. 즉, 제이의 티오 영처럼 현궁 케이 구처럼 보유자 수출품이 될 수 있다. 하이엔드급 전투기는 예산이 부족한 국가들은 구매할 수 없을 정도로 비싸거나 구매할 능력이 있어도 미국의 맹방에게만 수출이 허용되기 때문에 미들급 전투기 수요는 있음.